안녕하세요. 찬찬티비의 차노에몽입니다. 아, 어제는 제 생일이라 형하고 동생하고 어, 다른 형 누나들한테 쿠폰을 받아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햄버거 쿠폰하고 치킨 쿠폰하고 피자 쿠폰하고 커피 쿠폰이 와가지고 아, 금요일마다 하나씩 먹으려고요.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아, 어제 에, 자전거, 제가 왜 자전거를 못 탈까요? 오른쪽을, 오른쪽은 중심을 참 잘 잡는데 왼쪽이 중심을 잘 못 잡아가지고 자전거가 계속 좀 가다가 넘어지고 조금 가다가 넘어지고 그러더라고요. 아, 자전거, 아, 중심. 아, 저 대학교 때 알바 장애 학생 도우미 그 제가 도와줬던 걔는 자전거를 잘 타던데 왜 저는 못 탈까요? 연습을 많이 안 해서 그런가? 하루 종일 연습했는데 왜 자전거를 못 탈까요? 뭐 운전도 하는데 뭐 자전거라고 못할 게 있습니까? 뭐 연습하다 보면 되겠죠. 아, 연습하다 보면 되겠죠 뭐. 음. 여튼간에 오늘도 화요일이네요. 화요일도 화이팅. 음. 어, 화요일, 화요일 오늘이 아, 귀가, 귀에 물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아, 오늘은 다리 달걀 모양이네요. 음, 음, 아, 코에 뭐가 나가지고 메디펌을 붙이고 왔습니다. <laughs> 아유, 어쨌든 총정리 오늘도 파이팅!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 파이팅! 아, 아, 어제 제가 버스를 퇴근 시간에 탔는데 저는 맨 뒷자리 왼쪽 아니면 오른쪽에 타거든요. 근데 제가 앉을 때 맨 뒷자리 가장자리에 앉을 때 머리를 박고 앉았는데 음, 그, 그 다음 들어오시는 분도 머리를 박고 앉으셔가지고 좀 웃기더라고요. 아, 한참을 웃어가지고 웃음 참느라 혼났어요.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어쨌든 간에 오늘도 화이팅. 음. 아, 퇴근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은 햄버거를 월급날이라는 아니고 어제 제 생일이었는데 친한 형이, 아니, 친한 누나가 쿠폰을 선물해 주셔서 그걸로 햄버거를 샀습니다. 하, 월급을 받았어도 제가 거하게 회식할 그럴 그런 월급은 아니어서 나름치고 회식을 한번 선물 받은 쿠폰으로다가 해보았습니다. 집에 가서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거 명세표, 급여 명세표와 로또 용지입니다. 오늘 월급날이라 로또를 한 장 사왔습니다. 아, 일 등 되면 좋겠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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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등 나오면은 건물을 하나 사가지고 건물 주주가 되고, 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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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일 등 되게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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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음.